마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용현 앵무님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하는 일이 성수기라서 좀 바빠서 핑계를 대자면은 바빠서 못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이 놀이터를 베란다로 이렇게 끄집어 나왔어요. 이렇게. 우리 꼬꼬 인사. 꼬꼬 안녕. 꼬꼬 부리 보세요. 꼬꼬가 아무래도 부리가 선천적 기형 같아요. 이게 애가 성장하면서 부리가 자꾸만 위에 아래가 안 맞네요. 불쌍한 우리 꼬꼬. 꼬꼬야, 꼬꼬, 꼬꼬 안녕. 꼬꼬 안녕. 그리고 꼬꼬가 자꾸 눈 따라지고 눈꺼풀이 자꾸 쌓여요. 얘가. 마마, 마마, <laughs> 마마 뭐 먹고 있어요? 네, 꼬꼬마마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베란다로 애들을 이렇게 나왔는데 놀다가 애들이 날아갈까봐 조금 살짝 겁나서 예의주시하면서 계속 보고 있어요. 햇볕이 뜨는 시간 동안 한 두세 시까지만 얘네들 일광욕 시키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꼬꼬 어디 가요? 우리 꼬꼬. 꼬꼬야. 꼬꼬야. 저는 네 마마야. 마마야. 응? 맞아요. 새들 날아갈까봐 겁나요.
<laughs> 저도 겁나요. 사실은 꼬꼬는 겁이 안 나요. 꼬꼬는 날개 엄청 많이 잘려서 날 수가 없어요. 얘는 나는 걸 무서워해서 아예 날개짓을 전혀 안 하고, 여기 니즈줄 여기 놀이터에 고정하면 되지만은 여기 이렇게 고정하면은 얘가 여기 왔다 갔다 할 게 엉키더라고요. 줄이 계속 엉켜서 오히려 얘가 그것 때문에 방해가 돼서 놀지를 못해요. 편하게 있지 못해가지고 그냥 풀고, 마마는 아주 살짝은 불안한데 집에서 거의 안 날거든요. 마마도 진짜 안 날아요. 날 수는 있지만은 얘도 겁이 많고 아직 고행은 못하고 아래로만 내려갈 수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요 기둥 있잖아요. 요 기둥 이게 앞에 딱 막고 있으니까 요거 때문에 애들이 그래 못 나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밖으로는 못 가요. 그치? 잡초들이 많이 자랐어요. 봄인가 봅니다. 잡초도 많이 자라고. 핀란드시아? 이거 핀란드시아인데 아유 맛있게 먹네. 마마가 아주 맛있게 먹네요. 응? 숑. 제가 방송을 요즘에 안 하니까 어떤 분들은 저희 꼬꼬가 죽은 줄 알아요. <laughs> 저희 꼬꼬 아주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꼬꼬야 인사해야지. 열심히 살겠습니다. 꼬꼬 지금 졸린가 봐요. 밖에 있으니까 눈이 감기네. 아이 이뻐 마마. 마마 애교 많아. 마마야. 전 잠시. 네, 다녀오세요. <laughs> 아유 마마야 이거 맛있어요? 꼬꼬 아픈 거는 PDD는 오진이었던 것 같고요. PDD 치료 2주 왔다가 그냥 안 갔어요. 왠지 오진인 것 같고 과잉 진료가 너무 심해서 안 갔고, 그런데도 안 갔는데도 지금 잘 살아있네요. 근데 문제는 애가 부리가 기형이에요. 부리가 이게 안 다치고 입이 계속 허벌레 벌리고 있어요. 허벌레 계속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부리 때문에 마마가 스트레스를 많이 줍니다. 꼬꼬가 못생겼다고 마마가 꼬꼬를 너무 많이 괴롭혀요. 둘이 사이가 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둘이가 완전 멀찌감치 떨어져 있잖아요.
마마가 곁으로 가면 꼬꼬가 도망가요. 끝에서 끝. 그리고 꼬꼬는 날개가 너무 많이 잘려서 마마가 오면은 꼬꼬 다리부터 물어요. 다리를 이렇게 막 부리로 쪼아대면은 날 수 없으니까 바로 바닥으로 떨어지잖아요. 양, 마마가 아주 못됐어. 이렇게 부리가 <laughs> 안 다치는 애들이 있나요? 이거 좀 걱정인데 우리 자꾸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어. 꼬꼬야, 입을 자꾸 벌려요 얘가. 아니 옆으로, 그지? 어? 어디야? 지성영님? 지성양님? 지성양님도 애가 이렇게 부리를 벌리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이나무님. 이나무님이 누구더라? 녹차? 녹차? 녹차 아빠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인님, 반갑습니다. 저희 꼬꼬가 잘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틀었습니다. 어떤 분들이 혹시 우리 꼬꼬 죽은 거 아닌가 생각하셔가지고 방금 댓글 너무 빨리 지나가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저희 아이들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하셨는데, 아휴, 아빠가 밖으로 나가볼게요. 자, 방향을 바꿔서. 꼬꼬 안녕? 꼬꼬 안녕? 꼬꼬 입이 안 닫혀요? 우리 꼬꼬 입이 안 닫혀요? 앙! 꼬꼬 앙! 아래 뿌리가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자라가지고 위로 이렇게 감아져 올라가면서 꼬꼬마마 자유비행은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저도 멋있는 거 퍼포먼스 해드리고 싶은데 자유비행 생각 없고 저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알콩달콩 지내는 걸 더 좋아해요. 저도 멋지게 얘네들이 제 손에다 착지하는 모습 보고 싶지만은 괜히 위험한 거 했다가 애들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외지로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그치? 마마스, 마마스 맛있어요. 마마스 뭐 뜯고 있어요? 우리 마마 뭐 뜯고 있어요? 응? 지금 저희 베란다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저희 베란다입니다.
제가 볼 때는 부리를 자꾸 얘가 부리를 어디 긁어요. 이런 횃대에도 자꾸 긁고. 근데 부리를 긁어서 그런 거보다는 아래 부리가 너무 일자로 앞쪽으로 쭉 뻗어요. 이렇게 위로 솟구치면서 감겨져 가지고 살짝 안으로 감겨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꼬꼬는 부리가 그냥 아래 부리가 일자예요. 이거 어쩌는 거죠? 그리고 부리 색깔이 위에 노란색 부리 색깔이 건강하지가 않아요. 보통 우리 아이 나이 때 되면 이제 홍당무가 돼야 되는데 당근이 안 되고 얘는 약간 그냥 오렌지 그냥 귤 껍질 정도? 오렌지 껍질 정도인데 희끗희끗하게 얼룩도 많이 있고. 단백질 부족인가? 그 단백질 많이 먹는데 먹는 거 잘 먹는데 그 꼬꼬가 알곡을 잘 못해요. 부리가 이래서 그런가? 부리가 이래서 알곡을 잘 못해서 우리 꼬꼬 아직도 이유식이에요. 아침 저녁. 그리고 말도 못합니다. 우리 꼬꼬는 재능이 없어요. 그치 꼬꼬야? 뉴기니아 전용사료 먹이고 있어요. 잘 받아먹고. 안녕하세요. 앵무새 아카데미. 아, 앵무새 교육을 하시는 곳인가 봐요. 반갑습니다. 저희 꼬꼬 좀 봐주세요. 상태 좀. 우리 꼬꼬가 입이 안 닫혀요. 원래 기형이에요? 아님 부리를 갈아서 그런가요? 이게 자라나면서 어렸을 때는 안 그랬어요. 자라면서 자꾸 이래요 얘가. 우리 꼬꼬야, 꼬꼬야 예쁘게 커야 되는데. 그리고 꼬꼬는 눈에 보면은 다시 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꼬꼬 이쪽 눈 보자. 꼬꼬 눈에 눈꺼풀이 자꾸 져요. 저쪽 편은 심해가지고 왜 사람 안약 넣는 거 물에 희석해서 넣었더니까 2, 3일 정도 있으니까 다 나왔는데, 여기도 눈꺼풀이 이게 눈테가 생기면서 이게 안 벗겨져 가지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꼬꼬 눈테가 거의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성조가 돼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근데 또 꼬꼬가 여자라니요. 뉴기니아는 초록색은 남자, 빨간색은 여자, 이렇게 성별이 색깔로 구별이 됩니다. 자, 우리 꼬꼬의 문제점 또 하나. 이게 제가 요즘에 일광욕을 자꾸 시키는 이유는 녹색으로 되어야 될 털이 검은 게 너무 많아요. 이게 비타민 부족인가 싶어서, 햇볕 부족인가 싶어서 제가 지금 요즘에 계속 이렇게 일광욕 시켜주는데 호전되는 것 같은데도 안 되고, 눈을 자꾸 감는 게 이쪽에 이따가 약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따가 약 넣어줘야 돼. 그래서 요즘에 우리 꼬꼬는 최대한 기분 좋게끔 환경을 햇볕도 쬐주고 밖에 놔주고 다양한 환경을 맞춰주고 있는데 얘가 빨리 기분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꼬꼬 이제 한 살 넘었어요. 한 살하고 한, 제가 볼 때는 한 달, 두 달 되는 것 같아요. 한 살, 한 달, 두 달? 한 살, 두 달 될 것 같은데요. 한 살, 두 달? 제가 이게 부리가 안 맞아가지고 부리 교정을 받아봤어요. 근데 꼬꼬 부리가 여기가 짧죠? 짧은 이유가 부리 교정을 마지막으로 했을 때 너무 심하게 해서 부리에 금이 가고 피가 나고 부리가 결국 끝이 부러졌어요. 그 이후에 이제 꼬꼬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데 그 다음부터 밥도 안 먹고, 그래서 부리 교정을 하는 걸 그 다음부터 안 하고 있어요, 부리 교정을. 그리고 부리 교정하면서 그때 날개 윙컷도 거기서 해주셨는데 너무 많이 잘라가지고 괜히 이거 좋다고 저거 좋다고 했다가 애를 더 아프게 하는 것 같고 스트레스 주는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냅두고 있습니다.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평범하게 키우려고요. <laughs> 우리 마마는 아무것도 안 해도 정상이에요. 꼬꼬가 유독 그래요. 꼬꼬가. 그리고 꼬꼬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우울해요. 꼬꼬는. 꼬꼬 우울해요. 꼬꼬야. 지금 꼬꼬 여기 눈약 넣어줘야 돼요. 이따가 눈약 넣어줘야 돼요.
꼬꼬가 우울을 이렇게 우울증 타기 시작한 건 제일 큰 원인은 그때 마지막 부리교정 때 부리가 부러졌었고, 그리고 날개를 그때 너무 많이 잘라서 날 수도 없게 만들어서 마마가 괴롭히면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후에 밥도 안 먹고 그때부터 꼬꼬는 계속 우울해요. 그게 시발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밥을 안 먹어서 혹시나 해서 PDD 검사했는데 거기서 양성이라 해서, 그 봐봐 여기 꼬꼬 이거 눈이 아픈 거야 지금. 눈이 아플 때는 이렇게 사람 눈에 드는 항생연고 있어요. 눈약이 액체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물에 희석해서 해주면은 금방 나아요. 저쪽 반대편도 똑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이 또 그러네. 그죠, 우리 꼬꼬. 얘가 알곡은 잘 못하는데 이유식은 또 잘 받아 먹어요. 똥도 잘 싸고. 근데 눈다래끼가 지금 눈테가 생기면서 자꾸 이게 껍질을, 그죠? 요거 일로 보자 꼬꼬야. 근데 이거 다들 스트레스 라인이라고 하는데 스트레스 라인 치고는 얘는 뿌리부터가 검해요. 뿌리부터 검하고 밖으로 이제 점점 나오면서 녹색으로 돼요. 스트레스 라인은 요런 거, 이렇게 일자로 뻗은 건 스트레스 라인인데 여기 끝에 날개 끝부분 요건 스트레스 라인인데 이 안쪽에 검은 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꼬꼬는 발목링 했어요. 마마도 발목링 채웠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다 원인을 찾아서 병원을 다니면서 여기저기 병원 다니면서 이거 원인을 찾으려면은 사실 답답하죠. 한도 끝도 없고 병원 의사 선생님도 잘 모르는데 여기저기 하시는 말도 다 틀리고 원인을 <laughs> 찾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할 수 일반 가정에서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키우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충북대는 그냥 뭐 안 가려고요. 굳이 뭐 충북대를 가요. 애 데리고 충북대 가는 게 스트레스죠.
제가 애를 케어봤는데 병원은 애가 크게 뭐 골절이 다쳤거나 뼈가 부러졌거나 날개가 부러졌거나 상처를 입었을 땐 병원 가서 치료하면 되는데, 이런 상태들은 병원에서도 너무 답이 다 틀려요. 애가 왜 이렇게 다운돼 있는지 이런 거는 뭐 하시는 말은 똑같아요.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원인은 제가 알기로는 얘 부리가 지금 정상적이지 않고 날개가 너무 많이 잘려서 마마한테 맨날 공격당하고 미움받으니까 그게 스트레스예요. 근데 이거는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계속 이 부리를 내가 어떻게 해줘요. 이대로 키워야지. 그래서 최대한 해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약간 햇볕 받게 해주고 재밌는 환경 조성해주고, 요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동환님. 잠잘 때 따로 재워요. 붙여놓으면은 꼬꼬가 불안해서 잠을 못 자요. 마마 때문에. 그래서 잠잘 때 따로 재워요. 자, 이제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조만간 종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꼬꼬는 도망 못 가가요. <laughs> 꼬꼬는 날 수 없기 때문에 도망을 못 가고, 마마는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야외에 넣을 때는 보호자가 계속 옆에서 관찰을 하고 있어야 돼요. 토리투브라는 앵무새 TV 은근히 광고하고 가시네. <laughs> 지금 옆에 이제 공사하고 있어요. 아, 진짜. 광진구 카페 생겼대요. 저희 인스타 주소 있어요. 인스타에다가 좀 남겨주세요. 지금 꼬꼬의 우울증은 내가 진짜 어떻게 해줄 수 없어요. 이게 최선이야. 내가 해줄 수 있는 방법. 그치 꼬꼬야? 제 스스로 극복해야지 꼬꼬. 응? 꼬꼬 스스로. 꼬꼬 지금 이쪽 눈이 별로 안 좋아요. 이따가 약 넣어줘야 돼요.
네, 보통 이제 앵무새를 구름다리로 보내지 않으신 분들은 낙조돼 이렇게 졸다가 낙조된다는 말을 그대로 믿으시는데 이렇게 졸다가 낙조 안 돼요. 이 상태를 주인이 잘 알아요. 이게 조는 건지 아파서 그러는 건지 안 돼. 이거 꼬꼬는 지금 여기가 지금 너무 좋은 거야. 아이고, 이거는 편안해서 그런 거예요. 무조건 횟대에서 존다고 낙조되진 않아요. 그리고 뉴기니아는 아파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얘가 아파도 이유식만 잘 먹으면은 잘 버티는데 회색이는 진짜 금방 가더라고요. 예. 그치 꼬꼬야? 꼬꼬야? 어이 꼬꼬? 자, 저희 꼬꼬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꼬꼬 걱정해 주셔도 감사하고 저도 꼬꼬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laughs> 제가 이거 검정털을 바꾸기 위해서 꼬꼬의 우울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병원을 다니면서 진짜 배기 원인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동물병원 현실상 해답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꼬꼬한테. 부리가 약간 문제가, 부리가 지금 얘가 성장하면서 이렇게 문제가 생겼어요. 그리고 요 부리 때문에 제가 그 부리 교정도 몇 번 받았었잖아요. 근데 마지막 부리 교정 때 너무 얘가 너무 안 좋은 경험을 해서 그 다음부터 부리 교정을 안 해요. 부리 교정했다가 부리가 부러졌었어요. 그래서 부리 교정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새는 돈 많이 들여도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병원 돌아다니는 것보다 최선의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얘네들 기분 좋아지게끔 이런 거 만들어주는 게 그게 최선이죠 뭐. 꼬꼬 졸려요? 꼬꼬 졸려요? 자, 여러분 제 얼굴 안 비춰줘도 되죠? 어떤 분이 제 영상 보고 얼굴이 부담스럽다 해서 저 이제 영상에 얼굴 안 보이려고. <laughs> 자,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 황금 연휴잖아요. 다들 앵무새와 같이 행복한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댓글 다신 분 생명으로 봐야지 돈으로 보신다는 게 아니고, 아니 얘 돈 쳐들어도 말 그대로 진짜 돈 들여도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경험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저도 얘 때문에 <laughs> 병원 여기저기 돈 많이 깨져봤는데 답 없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말씀하세요. 이런 걸로 트집 잡으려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 자기 주관대로 앵무새 있으시면 자기 주관대로 케어하시는 게 가장 정답입니다. 네, 오윤성님, 자기 아이나 관리 잘하세요. 자, 저는 이만. 제가 요즘 방송을 좀 세게 하려고요. 어차피 <laughs> 내 방송이니까. 빠이빠이.